그리고 또 반대로 이건 안 맞는다.
이건 안 맞는다? 이거 안 맞는다? 없는데?
어.
진짜 없어요. 이건 안 맞는다는 없어요. 근데 우리 아이엠 군.
<laughs> 어.
아이엠 군은 저랑 방 쓰고 싶어 하질 않아 해요.
아, 이게 일화가 있는데 이 독일에서 일화였어요.
네.
이게 원래는 이제 저희가 도착했을 때만 해도 이제 각자 개인 방인 줄 알고 갔는데 이제 도착해 보니까 방을 이제 같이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
맞아요. 네.
그래서 우리 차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아까 있으니까 주헌이랑 창균이랑 쓰고 뭐 누구랑 누구랑 쓰고 이렇게 하자 이런 상황이 됐는데 창균이가 나 <laughs> 뭐라고 했죠?
네. 아, 맞아. 아, 나 혼자 쓸게 이랬나?
<laughs> 나 혼자 쓸게, 나 다른 방 쓸게 이래가지고 우리 꿀디가 이제 뒷좌석에 앉아 있다가 매우 그 당황한 표정을 저는 잊을 수가 없는데.
다른 방 쓸게 이랬나? 네. 네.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그때 저도 솔직하게 약간 조금 짜증이 났어요. 그래서 저도 모르게 야!
<laughs>
너 나랑 쓰는 게 그렇게 싫냐 창균아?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창균이 또 웃으면서 아니야. 아니야 형, 그런 게 아니라. 또 말을 또 그러면서 또 방 같이 쓰기 싫어해.
그래서 제가 결국에 또 같이 쓰게 됐죠.
같이 썼죠. 그렇죠.
네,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.
나 마음에 상처받았잖아.
아, 네, 그건 나였어도 좀 상처 받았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근데 뭐 리스펙.
리스펙. 이게 또 그 패턴이나 이런 게 있어서 아마 그랬을 거예요.
네. 그런 것 같아요.
네.
네.
<laughs> 자, 빨리 넘어가 볼게요.
<laughs> 빨리 넘어가죠. 예. 네.